안녕하세요. IT 늦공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데이터 마이그레이션, 데이터 이관 작업에 대해서 어, 잠깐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일요일에 걸쳐서 데이터 이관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요. 어, 대부분 어, 작업을 하실 때 어, 하는 일들이지만 운영 디비에 있는 내용을 개발 디비로 옮긴다든지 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어, 개발할 때 운영 디비와 동일한 데이터 어, 개수 또 데이터 어떤 구조를 그대로 놓고 개발을 해야 성능이라든지 이런 걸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이렇게 migration 하는 경우가 어, 한두 번, 한두 번 있죠. 사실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저희 쪽에 개발하는 어, 프로젝트가 하나 있어서 그쪽에 데이터를 다시 넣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어, 데이터 작업을 하게 됐는데요. 어, 이번 작업이 조금 어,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작업이 원활하게 되지 않았어요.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좀 힘들었고 어, 굉장히 음, 생 노가다를 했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보통 저희가 데이터 migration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냐? 일반적으로는 운영 디비에 있는 데이터를 어, 지금은 Oracle 나인아인과 텐지부터는 어, DB dump라는 기능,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속도가 그 전 거보다 훨씬 속도가 빠르죠. 그래서 DB dump를 떠서 운영을 덤프를 뜹니다. 특정 유저를 떠도 되고 어, instance 전체를 떠도 되죠. 하지만은 보통은 이제 유저 단위로 뜨게 되겠죠. 그래서 유저의 덤프를 뜬 다음에 이 덤프를 import를 하는 겁니다. 개발 디비에 import를 하게 되죠. Import를 하게 되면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실행 순서가 스키마를 생성해 주고요. 이 DB 구조 자체를 어느 정도 어, 만들어 주죠. 뭐 우리말로 왁구를 만들어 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왁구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을 만들어 줍니다. 테이블, 운영에 있는 테이블을 그대로 만들어 주고요. 이 테이블에 데이터를 import 하는데 이게 실제로는 insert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로그를 보면 insert 됐다 이렇게도 표현이 돼요. insert 하고 그 다음 네 번째, 뭐 이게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데이터를 넣은 다음에 인덱스를 생성합니다. 한 번에 인덱스를 또 object니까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약 조건 생성하고 그 다음에 기타 object들 뭐 PLSQL, 트리거, 뭐 synonym 이런 모든 작업들 시퀀스들을 아마 만드는 걸로 작업이 진행될 겁니다. 이 순서는 약간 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지만 테이블의 데이터를 import하고 인덱스를 생성하는 거는 예, 이 순서가 맞고요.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어떤 요구를 개발업체로부터 어떤 요청을 받았냐면 개발 디비에 있는 테이블과 어, 또 피엘에스큐엘 이런 내용들, 또 테이블 구조들이 좀 흔들릴 수 있으니까 그대로 두고, 테이블을 그대로 두고 데이터만 넣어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migration을 하게 되면 이 개발 디비의 user를 아예 날려버립니다. 테이블, 음, 디비의 user를 날리면 거기에 있는 모든 object들, 뭐 스키마 구조 다 날라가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 날라가고 user 하나만 생성해서 아예 깔끔하게 집어넣게 되는데, 이번에는 user는 그대로 두고 또 테이블도 그대로 두고 데이터만 넣어주세요. 데이터만 넣어주세요라고 요청이 와서 어, 작업을 또 이것도 뭐 동일합니다. 운영 디비에서 데이터를 export 받고요. Export 받은 거에서 import 명령어 중에 데이터만 넣는 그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만 넣는 작업을 진행했는데 아, 여기에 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운영 디비를 개발 디비로 user만 생성하고 넣을 때는 한 다섯 시간 정도에 걸쳐서 데이터를 싹 넣고 모든 작업이 마무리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금요일 저녁에 시작하면 뭐 토요일 아침이면 끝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토요일 아침이 돼서 보니까 이게 한 오분의 일 정도만 진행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순서대로 진행을 하면 토요일, 일요일이 돼도 이 데이터가 다 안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에 어, import 작업을 멈추고 어, 직접 테이블에 접근을 해서 어, 데이터를 넣는 어, 작업들, 중요한 데이터부터 넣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일요일 밤에 마무리가 됐는데요. 그 원인을 살펴보니까 어, 저희 결론은 이렇게 결론이 나더라고요. 테이블에 값을 집어넣는 insert 자체의 속도가 느린 건 아닌데, 이게 지금 테이블을 그대로 두고 나서 데이터를 넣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테이블에 인덱스가 만들어져 있잖아요. 기존의 개발 디비에도 이미 만들어져 있을 거잖아요. 이 인덱스가 어, 상당히 많은 테이블들이 있어요. 중요한 테이블들에는 저희가 인덱스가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인덱스를 가지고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가장 데이터도 크고. 근데 거기에 넣는 걸 보니까 하나의 테이블에 데이터를 넣는데 열 시간이 넘게 걸려요. 실제로 제가 토요일 밤부터 진행을 해봤는데 열 시간이 넘게 걸리더라고요. 그 이유를 살펴봤더니 이 인덱스가 한 서른 개 되잖아요. 그러니까 테이블에 로우를 하나 넣을 때마다 이 인덱스를 다 생성하게 되는 거죠. 인덱스에 가서 데이터를 만들고. 근데 인덱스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인덱스 자체는 또 인덱스를 만드는 알고리즘이 있기 때문에 그냥 뭐 무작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게 sorting도 돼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인덱스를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니까 테이블에 넣는 시간이 어, 십 열이 있다면은 십이 있다면 테이블에 넣는 어, 시간이 일이라면 인덱스를 넣는 시간이 구가 되더라고요. 어, 실제로 제가 체감상 좀 그렇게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어떻게 어, 저랑 한 명이 두 명이서 했는데, 물론 그 제 아래에 있는 직원이 실제 이 실무를 진행을 했는데요. 저희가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 이 인덱스를 다 지워버렸어요. 테이블을 만드는 중요한 테이블, 그러니까 작은 테이블들은 상관이 없더라고요. 근데 큰 테이블들, 어, 가장 큰 테이블이 한 다섯 개가 있었는데 이 인덱스를 찾아서 다 지워버렸습니다. 지우고 나서 테이블을 import를 다시 실행을 했어요. 데이터를 넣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어, 금방 들어가더라고요. 금방 들어가서 들어간 다음에 다시 인덱스를 다시 생성을 했습니다. 스크립트를 준비해서 운영 디비에 있는 스크립트를 가져와서 인덱스만 다시 생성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 이렇게 import를 깔끔하게 넣을 때, 그러니까 아예 유저만 만들고 넣을 때보다는 속도가 느렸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월요일이 돼서 개발사가 개발할 수 있는 조건까지는 만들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데이터 이관을 하면서 느낀 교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는 대량의 데이터에 인덱스의 개수가 많을 경우는 데이터만 인덱스를 삭제하고 데이터만 어, import 한 후에 import insert 한 후에 인덱스를 생성하는 게 효과적이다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어, 실제로 어, 이번 작업을 통해서 음, 이 교훈을 얻은 것 같아요. 또 이런 어, 작업을 할 기회가 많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작업을 직접 할 기회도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어, 이미 저와 같은 일을 겪으셨을 수도 있고요. 앞으로 겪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사실 지금 Oracle 공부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요. Oracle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좀 관심이 가는 부분이 제가 실제로 이 IT 늦공 Oracle 공부를 하면서 가장 많이 공부를 하고 싶은 분야가 테이블과 인덱스의 관계입니다. 어, 인덱스는 어느 정도로 만드는 게 좋은지, 인덱스의 개수는 무한대로 만들어도 되는지, 또한 인덱스에 들어가는 키 값이 일 번 키, 이 번 키, 삼 번 키가 있, 다고 했을 때 인덱스마다 중복이 될 수도 있겠죠. 어떤 상품 코드가 있다 그러면 기간 플러스 상품 코드, 기업 플러스 상품 코드, 또 BP 플러스 어, BP 협력사 플러스 상품 코드, 뭐 이렇게 고객 플러스 상품 코드 이렇게 연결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인덱스는 상품 코드만 만드는 게 좋은 건지, 상품 코드 단일 인덱스를 만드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이렇게 필요한 결합 인덱스를 만들어주는 게 좋은 건지, 또 이렇게 했을 때 어, Oracle Optimizer는 어떤 인덱스를 사용하, 사용하게 되는지, 아니면 Optimizer를 무시하고 인덱스 힌트를 썼을 때 어떤 힌트를 써줘야 되는지, 저는 이 부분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로 DB 성능과 아주 직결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어, 그동안 IT 개발을 하면서 또 Oracle을 이렇게 사용하면서 가장 많이 어, 실제로 피부에 느끼는 부분입니다. 성능적인 부분, 또 Oracle 유지하는 부분, Oracle을 어떻게 하면 조, 어, 가장 음, 가장 Oracle답게 쓸 수 있는가. 저는 이 부분은 인덱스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인덱스 공부를 앞으로도 열심히 해볼 거고요. 아, 이번 작업은 어떻든지 테이블과 인덱스를 분리해서 데이터를 넣어서 좀 더 어, 효과적으로 작업을 했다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대부분 문서들에 보면 테이블과 인덱스의 테이블 스페이스는 별도로 만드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 두는 것보다 다른 공간에 두는 게 뭐 디스크 아이오 부분에서도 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잡담이 어, 여담인데요. 여담으로 디비의 성능에 아무리 튜닝을 하고 아무리 작업을 뭐 엔지니어, Oracle 전문 엔지니어를 데려와서 작업을 해도 속도가 그렇게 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런 경우에는 어, 저, 제가 이 Oracle을 운영하면서, 뭐 제가 사실 운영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개발하는 입장이었는데 Oracle을 이렇게 사용하면서 느낀 부분은 어, 할 수 있는 튜닝 해보고 할 수 있는 뭐 파티션도 나눠보고 뭐 메모리도 늘려보고 해도 해도 안 되는 어느 마지막 경계 임계점에 왔을 때는, 뭐 임계점에 오지 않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DB 성능을 가장 좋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음, 튜닝을 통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하드웨어 성능을 높이는 겁니다. 예. 굉장히 이 부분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어, 여러분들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Oracle 쪽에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Oracle 테이블 인덱스를 잘 아시는 분들은 하드웨어 성능을 높이기보다 그래도 튜닝만 해도 좋아진다, 이렇게 많은 생각들을 하고 계세요. 맞는 말씀이고요. 튜닝을 하면 좋아집니다. 근데 이 튜닝도 한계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 회사에서 저희가 데이터베이스 하드웨어를 병, 바꿨는데, 네, 디스크도 에스에스디 디스크로 바꾸고 메모리도 기존 거보다 많이 좋은 거, 한마디로 좀 서버 중에서도 아주 고성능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뭐 엑사데이터 같은 그런 엑사 서버 같은 건 아니지만 굉장히 좀 좋은 서버로 교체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기존에 뭐 문, 어, query가 느려서 아 이거 튜닝 어떻게 하냐 이런 고민들이 있었는데 그냥 고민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예, 서버 성능이 <laughs> 좋아지니까, 물론 튜닝을 어느 정도 한 후에 서버를 교체했으니까 아마 그런 효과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운영하시면서 어, 데이터 성능이 안 좋아진다든지 할 때는 서버를 아주 좋은 걸로 교체하는 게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이 데이터 이관하면서 또 한 가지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역시 성능은 데이터베이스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개발 업체가 외부에서 들어와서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데이터베이스 쪽은 저희 IT 쪽에서 직접 관여해서 데이터베이스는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프로그램 쪽에서 속도가 느리다, 프로그램에서 어플리케이션 쪽에서 어, 성능 이슈가 생긴다 그러면 전, 대부분 다 Oracle, 저희는 Oracle을 쓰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 문제가 문제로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튜닝을 해주게 되고 테이블의 인덱스를 만들어 주게 되고 또 테이블에 잘못된 query문을 잡아서 다시 좀 수정해 주고, 예, 이런 작업을 통해서 성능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자바 개발자, 요즘은 자바 개발자가 많으니까요. 자바 개발도 열심히 하시고 또 다른 개발도 하시겠지만 역시 사용하시는 데이터베이스에 관심을 가지시고 데이터베이스의 성능을 높이는 쪽에 관심을 가지시면 어, 개발하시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자신의 수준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예, 오늘은 데이터 migration에 대해서 있었던 일 때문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